그 지학사 민창규 5과의 본문 4번 보자. The hare and the tortoise. 그치? 토끼와 거북이는 by this time 이번에는, by this time 이번에는 had become 여기도 또 과거 완료지. 그치? 되었습니다. 과거 완료. Pretty good friends. 그치? 꽤나 좋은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And 그리고 they did some thinking. 그들은 행했습니다. 약간의 생각을 좀 했습니다. 함께 부사. Both realized 둘 다, 그지? 토끼와 거북이 둘 다 깨달았습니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깨달았습니다. The previous race 이전 레이스가 could have been run. 첫 번째 run은 pp가 되는 거고 have been은 be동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달려져 질 수 있었다고. 이제 더 잘 달릴 수 있었단 소리야. 달려질 수 있었다고. Much better 훨씬 더 잘 달려져질 수 있었다고. Much가 여기서는 비교급 뭐로 쓰인 거야? 강조로. 그래서 훨씬의 뜻이 되겠고 비교 강조할 때 우리 누구 있어? Much, still, a lot, far, even 거기다가 much까지. 요 정도 나오면 훨씬으로 쓰고 누구 쓰면 안 돼? Very는 비교 강조해서 쓰지 않는다. Could have been run much better. 훨씬 더 잘 뛸 수 있었다라는 것을 뭐 했다고? 깨달았습니다. So they decided to do the last race. 그래서 그들은 결심했습니다. to부정사 목적으로 취하지. 행하는 것, 그 마지막 레이스를 다시 한번 행하는 것을 결심했습니다. But 그러나 뭐를 결심했대? 여기도 to부정사 목적어 2번이야. 목적어 1번 to do but to run. 레이스 하는 것을 결정했지만 그렇지만 뛰는 것을 결심했습니다. 뭐로서? As a team으로서. This time 이번에는 팀으로서 달릴 것을 결심했습니다. This time은 시간 부사. They started off. 그들은 시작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And the hare 그 토끼는 carried the tortoise 그치 날랐어. 거북이를 어디 위에다가? On his back. 그치 그의 등 위에다가 날랐어. 무슨 말이야? 업고 갔다고. Till 뭐뭐 할 때까지. 그치 여기는 till이 전치사 접속사 다 되는데 여기는 전치사로 들어간 거지. The river bank까지 강둑까지 업고 갔습니다. 그러면 토끼의 속도로 갈 수 있잖아요. 약간 느려진다 하더라도. There 거기에서 the tortoise는 take over and swam across with the hare on his back. 제 떠맡았습니다. 뭐를? 그 누구야? 토끼를. 그리고 수영했습니다. 뭐를? 토끼를 업고 수영했습니다. On his back. 그의 등에 토끼를 업고 swam across 가로질렀습니다.
이렇게 되면 되지. Take over 했고 수영하는데 뭘 데리고? 토끼를 데리고. 토끼를 맡아서 수영해서 건너가는데 토끼를 뭐 한 채로, 아, sorry, 잘못 봤구나. With 목적어 전명구네. 여기는 독립분사구문으로 봐줘야 돼. 그래서 뭐뭐 독립분사구문이라기보다는 하나의 구문으로 뭐뭐 한 채로 with 목적어 여기에 뭐 ing나 pp나 지금처럼 누구 나오면 전명구 요런 애들이 나오면 그치, 뭐뭐 한 채로 혹은 뭐뭐 하면서의 느낌으로 가면 된다. 우선 토끼가 뭐 거북이가 이번엔 맡은 거야. 그지? 자기 책임을 맡은 거야. 아까는 토끼가 뛰었지. 거북이가 맡았고 그리고 가로질러서 넘었습니다. 수영했습니다. 뭐 한 채로? 토끼를 그의 등에 업은 채로. On the opposite bank. 그 반대편 강둑에서 the hare again carried. 그 토끼는 다시 날랐습니다. 그 거북이를 업었다는 거지. And 그리고 그들은 reached 도달했습니다. The finish line에 함께 도착했습니다. They both felt. 그들은 둘 다 느꼈습니다. A greater sense of satisfaction. 그지, 훨씬 더 큰 sense of satisfaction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뭐보다? They had felt. 그들이 느꼈었던 것보다. 과거 동사고 그 전에 느꼈던 거니까 무슨 동사? 대과거 동사지. 이전에 earlier 이전에 느꼈었던 것보다 더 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For now 이제 the story ends here. 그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Nobody knows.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아닌지. 여기에 that 들어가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모른다고 했으니까 that은 항상 확정된 사실이어야 돼. 그죠? 확인된 사실. 네, 확인된 거 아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지. These two friends. 이 두 명의 친구가 will hold another race. 뭐 할지 안 할지. 또 다른 레이스를 잡을지 안 잡을지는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If they do, 만약에 그들이 do 그렇게 한다면 hold another race를 한다면 then 그러면 의문사 조동사 나오고 동사가 이렇게 써 있는 거지. 의문사 겸 주어네. 무슨 일이 무엇이 will happen 발생할 것인가? And who will win the race? 누가 여기 의문사 겸 주어 그리고 동사. 누가 will win 이길 것인가? The race 그 레이스에서. Can you guess? 너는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까? 까지 마무리하면 되겠고 그 옆에 special lesson으로 가보자.